왔다고요?
네, 이게 어깨에 석회가 있어요. 어깨 근데 목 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가 오면서 이렇게 팔 회전근개에 팔이 안 돌아가.
어깨에. 아, 한번 해봐요, 한번.
이게 잘 안 돌아가. 여기 아파요.
아, 안, 안 돌아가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음. 뒤로 한번 돌, 똥 닦을 수 있어요?
아파요. 예?
똥 닦을 수 있어요?
이렇게 내리는 건 괜찮아요. 조금 조금 이게 힘들죠.
아니, 똥 닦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왜 왼손은 괜찮은데.
그게 안 되죠. 음, 음.
근데 이렇게 드는 건 힘들다고. 내리는 건 좀 나.
예, 거기가, 음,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똥 닦는 포즈 한번 취해봐요.
여기가 아파요. 여기 올리면 여기. 그렇게 되면서
앉아가, 쭈그려 앉아가지고.
어, 저 얼굴 안 나오죠?
아, 얼굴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하면 돼요. 자, 닦아! 안 되네, 안 되네.
미치겠다.
아, 무릎도 굽어지지도 않네.
무릎도 안 좋아요.
다시 한번 앉아봐요.
허리가 아파서 지금 이게 여기가 허리가 아파요.
어, 예.
여기 여기가 통증이 와. 무릎도 아프고. 예? 찐다고. 아, 찐다고?
자, 그러면은 먼저 중저 후계 외관만 해보자고요.
가지고 저번에 허리 아프니까 여기 교사님 누르라 그랬잖아요.
이게 중,
이거 눌렀더니 좀 나은 거야.
음,
음. 가지고 엄지손가락이 찌릿찌릿해.
엄지손가락이 평상시 그래요?
예, 엄지손가락.
지금도 그래요?
아, 지금도 찌릿찌릿해. 이렇게 이렇게 건들면.
지금도? 건들면?
예.
건드려 보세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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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예, 찌릿찌릿해요.
아, 지금도 찌릿찌릿해요?
그럼 만약에 막 힘을 줬다든가 많이 많이 쓰잖아요.
음.
바로 이쪽으로 와요.
아, 거기 이제 알겠고.
예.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쪼그려 앉아 보시는 거예요.
쪼그려 앉아보라고요?
네.
어머, 좀 낫다. 어머, 신기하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앉아봐요.
어머, 무릎이 덜 아프다?
음. <clears throat> 그 지금 거기가 만지는 데가 외관이에요.
외관.
외관. 반대쪽은 내관.
아, 내관.
이쪽 밑으로는 안쪽에 있으니까 내관.
네. 그리고 거기는 중저.
내관, 외관, 내관, 중저.
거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사이 중저.
응, 중저.
<clears throat> 그 옆으로는 이제 후계.
후계.
예. 그 세 개가 이제, 예.
외관, 중저, 후계.
요것이 이제 연결이 되면서 이제 조금 이따 쭈그려 앉아 보시는 거예요. 다시 양쪽을 다 편하게 해놨으니까 <clears throat> 일어나셔가지고
어. 이게 바로 이렇게 된다고? 어머, 신기하다.
다 됐네?
주저앉았네?
어, 너무 신기하다, 이거.
바로 앉아보세요.
어머, 신기하다.
다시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자, 엉덩이로 이제 똥 닦, 똥 닦는 거.
<laughs> 미치겠다.
제일 중요한 게 똥 닦는 거야.
어머, 안 젖어. 다.
자, 똥 닦을 수 있을까요?
네, 다. <laughs> 미치겠다.
예, 됐네. <laughs>
왜 귀, 귀여이 똥이라고.
아이, 민망하면, 민망하면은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버리면 되니까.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아, 진짜.
이렇게 올려보세요.
올라가.
뒤로 넘겨봐 이렇게.
어머, 아까 통증 있었거든?
음.
근데 여기도 아직은 여기, 여기까지는 조금 있어.
음.
거기를 남아있는 거를 <clears throat> 요렇게 어, 네 번째 손가락 여기를 관충이라고 그래요.
근데 시, 신기하다.
관충.
관충,
그 다음에 쭉 타고 올라와 가지고 사, 사지, 오지 사이에 여기 액문, 굉장히 중요한 자리 액문. 그 다음에 중저 아까 해놨었고, 그 다음에 손목, 손목 여기가 지구.
백문, 중저, 지구, 외관.
네. 그 다음에 여, 여기를 이게 손 쭉 뻗어보세요. 쭉 뻗어보세요. 쭉 뻗고 보면은 요게 일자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응, 응. 아,
이게 가만 보면은 쭉 뻗고 보면 이게 일자거든. 여기서부터 쭉 일자로 이렇게 쭉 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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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그래서 그렇죠. 이게 모든 혈자리는 다 이렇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닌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일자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어,
혈자리가 이렇게 꼬불꼬불 갈 리가 없거든.
어.
그래서 이렇게 관충, 그 다음에 액문.
아, 이건 진짜 아파.
지금 액문이 지금 문제가 있거든.
어, 진짜 아파요.
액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중저, 그 다음에 지구, 천천.
아우.
이렇게 관리해 놓고 이제 손 돌려가지고 자, 똥 닦는 거. 그렇지.
어머나, 다 여기까지 올라갔어.
그렇지.
여기까지. 응, 여기까지. 신기하다.
자, 그거 한번 손 들어, 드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어머, 안 아파.
음.
너무 신기해. 안 아파. 안 아파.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머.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안 아파.
음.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거.
그렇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어, 잘 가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한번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한번 다시 주저앉아 보세요.
네. 주저앉아요?
요렇게 저처럼.
그냥?
그렇지. 예.
너무 신기하다.
쪼그런 거 불편한 거 있어요?
아니요.
없으시죠?
아까는 이게 여기도 아파가지고 이게 못 올라갔거든? 근데 지금 괜찮은데?
예.
다 닿았는데요. 너무 신기하다.
조금이라도 불편한 거, 조금이라도. 무릎, 무릎 앞에가 땡긴다든가.
이러지 않고 이거 허리가 이제 안 좋고 여기가 조금, 여기가 조금 땡겨.
아, 그 앉아가지고 양말 벗으세요.
양말요?
예. 한다고 했던 거 어떤가 보세요.
여기가 찌릿찌릿해요. 이렇게 만지면.
지금은 다 없어졌어요.
지금 이런 거 없어요. 응.
그거로 없앤 것이 이제 병원 가게 되면은 이제 목 디스크라고 할 거야.
네, 목 디스크라고 그랬어요.
그렇지.
그래서 수지증후군이라고 그래요.
예. 예, 서, 그 수지증후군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목 디스크라고 하고, 그 다음에 테니스 엘보 석혹 끼었고, 그러면 이제 견적이 이게 그 몇백만 원 나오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충격파 싸게, 싸게 한 거야.
테니스 엘보, 석회. 충격파 할 때마다 십만 원씩 줬어요. 한 번 할 때마다. 싸게 한 거예요?
싸게 발 줘보세요 다시.
아빠 죽는 줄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태충. 이렇게 이곳이 조합, 이게, 이게 하나의 혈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혈자리가 세트로 탁탁 다니면서 세트로 다니면서 내 몸을 치료하는 거란 말이에요.
어,
이렇게 태충, 태충하고 태백하고 요게 세트야. 요 두 개하고 발에 손에 있는 요 내관하고 내관, 태충, 태백이 하나의 세트예요.
네. 음,
손에 있는 중저, 후계, 외관이 하나의 세트고, 이렇게 세트를 이루면서 딱 세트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있는 현상이 싹 사라지는 거야.
음, 음,
그걸 더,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먼저 중저, 후계, 외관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손등으로 안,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관을 잡은 다음에 반대쪽 발에 태충, 태백을 딱 잡게 되면은 허리 아픈 거, 무릎 아픈 거, 어깨 아픈 거, 이 모든 것들이 거의 즉시 사라져요.
음. 이번에 명절에 음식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마비가 온 거예요.
어, 손가락이
이렇게 가지고 막 두들기고 막 주무르고 좀 펴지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작년, 재작년에 그 코로나 때 이 손이 이렇게 다 돌아가 버렸고 발도 똑같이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
어, 어, 어,
이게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요. 아주대를 갔는데 아 저기 엑스레이를 찍고 그 뭐지? 그거 피씨알 검사 그게 이상이 없어 완전 해야지 들여다 다 죽게 됐는데도 안 들여다보는. 가서 봤더니 부정맥 진단 받았어요.
부정맥, 음,
예. 가지고 이제 숨이 막 차.
음,
답답한 게 막 버스 안에 막 사람이 몰려들면 숨이 막 차가 죽을 것 같아.
음. 손 줘보세요. 부정맥이 또 맥, 맥이 좀 희박하게 뛴다.
죽을 것 같아.
자, 가슴이 뭐가 좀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죽을 것 같아요. 몰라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자, 지금은 가슴에 모든 신경 가슴에 가져가요. 지금 내려가, 부정맥이 될 수밖에 없는 딱딱하잖아요. 만져보세요.
그래요?
이게. 웬만한 사람보다 더 딱딱해. 이게, 이게 딱딱하면 당연히 맥이 안 뛰지.
여기가 보들보들해야 한다는 거야.
아, 저번에 마스크 끼고 길거리에 가다가 쓰러질 뻔했어요.
예, 잘못하면 쓰러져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여기 보세요.
네.
여기서 손 딱 뻗어. 두 번째 손가락에서
네.
<clears throat> 두 번째 손가락에서 손을 이렇게 쭉 거가.
네.
쭉 이렇게 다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까 되게 딱딱했었거든요.
네. 네.
지금 좀 부들부들했는데 더 부들부들하게 계속 해주셔야 돼.
네. 아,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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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많이 부들부들해졌거든요.
어, 감사해라.
요거 절대 딱딱하게 해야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진짜 나 이거 살리는 거네. 나 숨 막혀 죽으려고 할 때 이게 나 살리는 거네, 진짜.
그렇죠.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이 자리도 되게 좋고 여기도 되게 좋고 여기 여기 여기도 좋고
음.
음, 여기 이제 태능, 그 다음에 노궁, 여기 소부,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이런 자리들을 탁 눌러주게 되면 그렇게 아팠던 것이 원래 안 아픈 것처럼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
음,
딱 잡아가지고 탁 누르면 여기 아프죠?
음. 아, 예, 예, 아파.
되게 아플 거야, 이분은. 이분은 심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파요. 나중에 여기 계속 만져다 보면은 안 아파져. 그럼 심장의 문제가 사라진 거야.
음,
항상 문제는 늘 오는 게 아니라 그때 왔을 때 없애주고 나면은 시간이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싹 없어져.
음,
그러다가 또 몇 년 있다가 또 얘가 나타나.
음,
그러면 또 요렇게도 만져주고 여기도 아플 거예요.
음. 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시는 분이야.
좀 예민한데 요새는 한 귀로 듣고 흘리고, 어, 그럴 수 있지.
예. 그러니까 한 귀로 듣고, 예.
이렇게 이제 흘려요. 내 마음, 마인드 컨트롤 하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되는데 자꾸 이걸 쌓아둔단 말이야.
예, 뭔가 생각하면 잠 못 자고.
예. 그러니까는 보세요. 우리 몸 속에서, 우리 몸 속에서 계속해서 따라해보세요. 수, 걸음, 걸음, 걸, 걸음.
수건음, 걸음, 걸, 수걸음.
예. 손에, 손 숫자를 써가지고 손, 손에 있는 걸음경이 있어.
음, 음,
이게 손에 걸음경이거든.
음.
걸음경이 요렇게 흘러간단 말이야. 이렇게. 얘를 보고서 수걸음 심포경이라고 해.
아, 어, 수걸음, 심포경.
심포가 뭐냐면 심장이 이렇게 있으면 심장을 싸고 있는 포대기가 있다고 보는 거야.
음,
그러니까는 걸음은 뭐냐면 모든 거를 블랙홀처럼 흡수를 하는 거야. 블랙홀처럼 흡수해가지고 차곡차곡 쌓아.
음,
그러면 우리가 블랙홀처럼 흡수해가지고 쌓는 게 뭐야?
음,
너 왜 내 빚 안 갚아? 너 왜 내 빚 안 갚아?
음.
누가 나한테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하게 되면은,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하게 되면 흘러 보내는 것이 아니라 쌓고 쌓고 그, 그 사람 전화번호 피하고 그 사람 가는 길 피하고 그 사람 만나는 거 피하고 막 왜 내 마음이 쌓여 있으니까.
화병 생기죠. 예. 음, 음, 음,
걸음경은 하나같이 블랙홀처럼 받아들여가지고 쌓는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어디다가 쌓아두냐면 여기다 쌓아두는 거야.
음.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쌓아두는 거야. 여기다가. 자, 여기 어때요?
아, 아, 쇼 편해요.
여기 마음이 쑥 편해질 거야.
예.
왜? 여기 쌓아놨거든. 이걸 계속 만져주게 되면 쌓인 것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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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가.
여기도 진짜 아프다, 여기도.
야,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심포 쪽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응?
<laughs> 심포, 심포.
여기 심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 내가 심포를 고약하게 쓴다는 것이 아니고 자꾸 뭔가를 쌓아놓는 거야.
예. 예, 맞아요.
특히 누가 그러냐면은 말수 적은 사람, 마음씨 착한 사람, 마음씨 착한 사람 같은 경우는 계속 쌓을 수밖에 없어.
어, 약간 내면서. 남 아프게 못하고.
남 아프게 못하니까. 근데 남 아프게 한 사람은 절대 안 쌓아.
근데 이제 이렇게 된 게 한번 충격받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확 왔던 것 같아요. 그 뒤로 그랬으니까.
자, 아픈 거 어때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금방, 금방 좋아져.
어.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가벼워졌고 여기가 많이 부-, 그렇지, 부들부들해지지.
음. 아, 세상에. 너무 감, 어, 너무 감사해요.
<laughs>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